그리고 참 그 김상욱 의원 얘기는 김상욱 의원 같은 경우도 이제 대표적인 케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 안에서 못 견디지 않습니까? 사실은 밀려난 것 같아요. 예, 본인이 탈당의 형식을 취했지만 거의 밀려나지 않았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도 제가 보기에는 애처로울 정도로 노력했던 것 같아요. 당 내에서 합리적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당의 주류적 입장과 좀 다르더라도 다른 목소리를 용인을 해야 되는데 아예 나가라 라고 했던 거 아닌가 싶어요. 결국은 탈당을 하셨고 또 그분도 정치인으로서 이루고자 하는 정치적 지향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이재명 후보에 대해 지지 의사를 밝혀주신 것 같아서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는 김상욱 의원이 우리 당으로 입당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전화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생각해요. 기회를 만들어서 그런 합리적인 보수 인사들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국민이 바라는 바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진짜 짧게만 할게요.
네, 네, 오늘 문화일보 전수환입니다.
저희 나가는 시간 있잖아요. 네, 네.
오늘 김문수 후보가 비상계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를 했고 그 다음에 사법부 겁박 행태를 비판했는데 요 두 사안에 대해서 입장 있으신지?
그분은 일제시대 때 한국 국적이 여기다 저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이번에 또 대한민국이라고 얘기한 것 같죠? 언제는 일제시대 때 우리 국민들의 국적이 일본이라고 정말 자신 확신차서 <laughs> 말씀하시더니 이번에는 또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그거 맞죠? 내가 어디 영상에서 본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확실하게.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이 말씀 저 말씀 하셔서 이것이 좀 진정성이 있나? 제가 좀 우려가 되고요. 또 한 가지는 말로 하면 뭐합니까? 말이야 그분 평소 하시는 것처럼 필요할 때 막 바꾸면 되는 거니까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천과 행동이 중요하죠. 즉각적으로 윤석열 내란 수괴 제명하십시오. 그렇게 안 하고 사과가 뭔 의미가 있어요? 나중에 가서 윤석열 잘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바꿀 거 아닙니까? 예, 말에는 의미가 없죠, 그분에게서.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국민에게 총부리를 들 때 사실은 군사 반란이죠. 군사 반란 행위에 대해서 엄중하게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리고 계엄 해제에도 사실은 국민의힘은 반대했잖아요. 그리고 탄핵에도 반대했잖아요. 책임을 묻지도 않으면서 무슨 사과한다 그래요. 그 말을 누가 믿겠습니까? 일부에서 그런 얘기 하던데, 어디 옛날에 그런 게 있었잖아요. 사과해놓고 개 보여준 거 있었잖아요. 그 생각이 나던데. 내가 그 말을 직접 하긴 좀 그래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해주시죠.
아니요, 대통령 사법개혁,
사법개혁, 아까 사법개혁 말씀하신.
네,
사법부 압박이라는 비판
사법부에 대한 압박이다.
사법부는 당에서 적절히 잘 할 거라고 보고요.
목소리를 냈습니다.
대한민국은 사실 민주공화국이죠. 민주공화국의 인권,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가 사법부입니다. 사법부의 최고 책임이 바로 대법원에 있죠. 깨끗해야죠. 깨끗한 손으로 해야죠. 네, 알겠습니다.